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 데이터 시각화 도구를 같이 보려고 해요. 파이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시각화 도구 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구글 Colaboratory에 Chart in Colaboratory라고 해서 파이썬에 있는 데이터 시각화 도구 많이 사용하는, 자주 사용하는 시각화 도구를 잘 모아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제가 이제 데이터 시각화 도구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일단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게 matplotlib이죠. 그래서 matplotlib을 통해서 이런 라인 차트라든지 bar plot이라든지 이런 히스토그램, 이렇게 히스토그램은 데이터가 수치형 데이터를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예쁘지 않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 수치형 데이터를 막대 그래프로 표현하고자 할 때 bin이라는 그 바구니에 담아서 버킷에 담아서 표현한다. 그 bin이라는 거는 보통 깡통이라든지 아니면 통, 무슨 바구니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데 이 bin에다가 담아서 이 히스토그램을 그려서 표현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누적해서 히스토그램을 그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산점도를 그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stacked plot을 그릴 수도 있고 보통 area plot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런 pie chart 그릴 수도 있는데 이 pie chart는 matplotlib에서는 제공을 하고 있지만 제가 앞으로 소개할 다양한 파이썬 라이브러리에서는 제공을 안 하고 있는 라이브러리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라이브러리들에서 pie chart를 제공하지 않는 이유는 여기 보면 숫자가 써 있는데요. 이렇게 숫자를 써야지만 이해할 수 있는 시각화 도구는 별로 좋지 않다 라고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pie chart는 있는 그 제공을 하고 있는 시각화 도구도 있고 그렇지 않은 시각화 도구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pie chart를 뭔가 변화를 살펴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적합하지 않다. 그 다음에 이렇게 파이가 나누어진 게 나중에 이렇게 잘게 쪼개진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그런 것들 어느 정도 면적에 따라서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해서 pie chart는 사용을 권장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안 쓰는 라이브러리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투명도를 조정을 해볼 수도 있고요. 알파 값을 사용을 해서 그 다음에 subplot을 사용해서 여러 개의 그래프를 한 곳에 그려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matplotlib을 사용을 해서 이런 시각화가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런 3D plot도 그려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aborn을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seaborn이라는 시각화 도구는 이 matplotlib 상에서 동작을 하는 라이브러리예요. 그래서 matplotlib의 복잡한 문법을 보다 좀 간략하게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matplotlib보다 인터페이스 보면은 인터페이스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사용법이 좀 간단하다라는 게 장점이고, 그 다음에 좀 화려하다, 그 색상이 좀 예쁘다라는 게 장점일 거예요.
그 다음에 또 Altair라는 라이브러리가 있는데요. 이 Altair라는 라이브러리는 이런 식으로 interactive한 시각화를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Plotly라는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이 Plotly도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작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Plotly라는 라이브러리도 예, 비교적 interactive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구간을 확대해서 볼 수 있다든지요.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본다든지 움직여서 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Bokeh라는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이 Bokeh 라이브러리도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작성이 되어 있어서 interactive한 시각화를 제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여기 Colaboratory에서 추천하고 있는 Matplotlib하고 그 다음에 요 Matplotlib의 3D 그래프, seaborn, Altair, Plotly, 그 다음에 Bokeh까지 봤는데요. 그럼 각각의 라이브러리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시각화 도구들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대표적인 시각화 라이브러리인 matplotlib 사이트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matplotlib 사이트에서 examples가 있는데요. 여기 examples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다양한 시각화 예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특정 시각화를 하고 싶다, 아까 봤던 이런 scatter plot 그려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예제를 보고 따라 해보실 수가 있어요. Scatter plot의 이런 원의 사이즈도 조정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matplotlib이 MATLAB 사용하셨던 분들은 금방 적응을 하시는 편이더라고요. 근데 matplotlib이 약간 사용법이 복잡하고 그 코드가 좀 길다라는 게 좀 단점이라서요. 그래서 저는 matplotlib을 사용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시각화 도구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pandas 안에서도 matplotlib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좀 더 간략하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인터페이스가 그 matplotlib을 직접 사용하는 것보다 pandas를 통해서 사용하시는 게 좀 더 간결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pandas에서는 데이터 전처리하고 데이터 프레임이나 시리즈 데이터를 그려서 그걸 바로 시각화 해볼 수 있다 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시각화 도구를 따로 import 하지 않더라도 요 그 pandas 내부에 내장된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pandas의 가장 큰 장점일 거고요. 그 다음에 plotnine이라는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이 plotnine 라이브러리는 ggplot2라는 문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ggplot이라는 문법은 Grammar of Graphics라는 문법인데요. 보통 R을 사용하시던 분들이 이제 파이썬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R에서 사용하시던 문법 거의 그대로 이 ggplot 문법을 통해서 시각화를 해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plotnine을 좀 많이 사용하다가 요즘에는 plotnine을 잘 사용하지 않는데 plotnine이 사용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라이브러리가 약간 의존성이 있어서 pandas라든지 matplotlib의 버전을 좀 잘 맞춰주지 않으면은 가끔 업데이트가 버전이 잘 안 맞아서 설치할 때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plotnine보다는 요즘은 저는 pandas나 seaborn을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seaborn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 seaborn 소개를 보면은 based on matplotlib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matplotlib을 기반으로 작성이 되었고 high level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보라든지 정보 통계 그래픽 이런 데에서 사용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seaborn에 보시면은 여기도 갤러리를 통해서 다양한 예제를 보실 수가 있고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이 seaborn에 있는 이 갤러리 예제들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Plotly라는 라이브러리를 보도록 할게요. 이 Plotly라는 라이브러리도 오픈소스 그래픽 라이브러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Plotly라는 라이브러리 여기도 tutorial 다 보실 수가 있는데 얘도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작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아이리스로 만들어진 예제가 있는데요. 네, 이 Plotly라는 라이브러리는 이렇게 interactive한 시각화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확대해서 볼 수도 있다. 그래서 아이리스 데이터 시각화한 예제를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okeh라는 라이브러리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Bokeh 라이브러리도 interactive한 시각화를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던 웹브라우저에서 프레젠테이션을 위해서 elegant하고 concise하고 이런 그 시각화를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갤러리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갤러리 가서 또 요거 하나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히스토그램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Bokeh 라이브러리도 interactive한 시각화를 제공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따로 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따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파이썬으로 작성이 된 다양한 시각화 도구를 소개를 해봤는데요. 여기에서 이 seaborn 라이브러리의 예제들을 하나씩 다음 영상부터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